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날 찾았나?
건설로봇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예예, 대장. 무슨 일?
고귀한 자여, 보관소가 준비되었습니다. 훗날의 누군가를 위해 지식을 보존하는 동안 자리를 지켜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같은 실수가 되풀이되지 않게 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제들이여, 들어라. 시간이 얼마 없다. 지금 그대 곁에 선 이들이 바로 우리 종족, 우리 문명 최후의 생존자이다. 서로 믿어라. 하나 되어 공격하라. 최후의 항자는 기억 속에 밝게 빛나고 우리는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엔타로 테사다.
Dark Templar, strike with great fury!
Our foes are on approach once more. Ready yourselves, brothers. We fight as one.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는 역할에 충실히 수행했지. 내 혼종이 그 증거다. 자, 프로토스도 할 일을 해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모조리 죽이는 게 바로 너희 역할이다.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 에이, 깜짝이야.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작 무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거의 악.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려는 무한하다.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것이 다시 만들어질 것이다. 네 위대한 창조물을 보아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Would you be silent? I'm trying to think.
건설로봇 준비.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작 목록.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라자.
남은 프로토스 함대를 모두 이끌고 왔습니다.
정교하게 와주었군. 적들이 공중으로 공격해오면 자네의 지원이 필요할 걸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가 측면으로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빨리 대응하지 않으면 방어선이 무너질 것입니다.
날 속죄할 것이다. 날 속죄할 것이다. 날 찾아.
무슨 일이죠? 라자. 계속하세요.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 장인은 언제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가자. 마음대로 하세요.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라자. 야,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이씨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그 군락 지역에서 대규모 저그 활동이 감지되었습니다. 모두 대비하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업그레이드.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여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되겠는데요.
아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막혔어요. 안 좋은 일이에요. 야, 야근이다. 마음대로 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되겠는데요.
공허 포격기 출동 준비 완료. 분광 억제기를 해제하고 모든 공격을 혼종에 집중하라.
누가 내 고귀한 모한다르여, 아이어를 위하여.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승산은 없다. 심지어 너희가 딛고선 대지에도 파괴의 씨앗이 뿌려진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기다리고 있.
너희의 시작이었어. 또한 끝이다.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이라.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네네. 야, 야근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되겠는데요. 맞췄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충정을 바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되겠는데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시간 깜짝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안 되겠는데요. 맞췄어요.
업그레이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알겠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기지가 공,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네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작품의 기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고귀한 기사단이여, 진실의 시간이 다가왔다. 적들에게 아이어 용사들의 분노를 보여주어라.
집행관 셀렌디스, 온 힘을 다하시오.
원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
엔타로 태사단 제라툴이여.
아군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예, 예.
따바라답답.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알려줘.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을 것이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찾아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거의 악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소명은 다하리라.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남편아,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실제로 없다.
따바라답답따라라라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찾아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거의 악은 지우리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예가 이끈다. 명예가 이끄는 대로. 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환상적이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수작 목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힘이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거의 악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할 수 있죠. 시킬 거 없어요. 잘 보세요.
기지가 공격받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eek salvation at every turn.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If you desire suffering so fervently, I shall grant it to you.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리석고 오만한 아이고, 내 원대한 계획을 무너뜨리니까 너희 주변에 생각해. 네놈 분노에 눈이 멀어 그녀가 진정한 위협이라 착각하기 원하지.
칼날 여왕이라니 우리가 어찌 알았겠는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 찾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속죄할 것 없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 찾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거의 악은 과거의 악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 찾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설여서는 안 돼.
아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Templar, unleash your fury!
The blades of Shakuras descend upon the Dark God.
미친 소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